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럭셔리 one brand 메이크업인데요. 오늘은 역대급으로 레알 역대급 소비, 역대급 결제. 제가 쓴 돈은 약 300만 원입니다. 명품 브랜드 가방 하나 살 돈이에요 진짜. 그것을 어떤 한 브랜드에 다 쓰고 왔어요. 어딘지 아시나요? 세상에 이보다 럭셔리한 백화점 브랜드는 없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톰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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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포드입니다. 바로 그 톰포드. 생일 선물로, 기념일 선물로 받고 싶어 한다는 바로 그 럭셔리 중에 럭셔리 톰포드를 털고 왔죠. 톰포드가 생각보다 제품이 많지 않아요. 파운데이션이 보통 한 브랜드에 샤넬 같은 경우만 해도 거의 10개 정도 되는데 톰포드 한 5개? 그리고 컨실러도 종류 한 별로 없고 매장 자체에 물건이 종류가 많이 없어요. 근데 300만 원. 지금 드는 생각은 스포하지 않겠습니다. 이 돈은 과연 가치가 있는 돈인가? 차라리 톰포드 패션 매장에서 가방을 하나 살 걸 그랬나? 정답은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톰포드 one brand 메이크업 베이스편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테스트해볼 제품은 이미 유명한 illuminating primer입니다. 패키지가 아주 gorgeous하게 비틀면 등대처럼 쏙 올라오고요. 이 제품은 은은하게 속광을 채워줄 수 있는 광택도 있는데요. 모공 케어보다는 수분 케어 쪽으로 강력한 제품이고요. 피부결을 굉장히 매끈 촉촉 쫀쫀하게 삼박자로 정돈해주는 제품으로 top of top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파데나 컨실러를 발랐을 때 착 붙게 도와주는 역할을 너무나 잘해주죠. 이미 저명하고 그 이유가 확실한 존존 제품입니다. 다음은 무려 68,000원 초고가 concealing pencil을 테스트해볼 거예요. 보송한 털팁 형태로 돌려 쓰는 제품인데요. 팁에 탄성이 없어서 쓰기 불편했어요. 커버력은 YSL의 뚜시에클라 매직펜이랑 비슷하지만 좀 더 옅어요. 아주 자연스러운 제품이라 투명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근데 추천은 못하겠네요. 68,000원에 이걸 사느니 49,000원짜리 입생로랑으로 갑니다. 그나마 illuminating primer랑 함께여서 괜찮아 보이지만 밀착력, 지속력도 별로입니다. 응 안녕 내 돈. 다음은 파우더 같지만 사실 컴팩트 파운데이션이라 불리우는 제품을 테스트해볼 거예요. 본품 78,000원에 케이스 25,000원 별도, 총 10만원? 10만원이요? 여튼 traceless 라인 자체가 굉장히 옅고 자연스러운 편이라 이 제품도 두껍지 않고 얇게 뽀송하게 올라가는 편이고요. 이 내장 라텍스 퍼프로 바르면 커버력을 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concealing pen 위에 올리니 자연스럽게 마무리됐는데요. 여전히 10만원 주고는 글쎄요. 모르겠어요. 자, 이제 다른 제품 테스트를 위해 한번 닦아내고 똑같이 primer를 발라준 뒤 톰포드의 그 쿠션들을 보도록 할 거예요. 무려 10만원짜리 그 로망 패키지. 최근에 나온 glow 쿠션입니다. Yeah, yo baby. 오늘은 사실 제가 잠을 48시간 자고 와가지고 이렇게 반짝이고 촉촉 탄스럽게 발리는 게 정말 야속할 만큼 지속력이 핑신인 쿠션입니다. 핑신, 핑크신님의 준말이죠. 피부 상태가 정말 좋아야만 한 3시간 지속되려나? crease 현상도 굉장하죠. 피부가 조금이라도 건조하거나 피지가 분출한 날에는 각질 올라오듯이 뜨고 그 어떤 파우더와 프라이머로도 구제할 수 없어서 슬펐던 제품입니다. 는 이 껌댕이 녀석도 매한가지입니다. 분명 이 쿠션은 케이스가 14K 도금이라 9만원이고 안에 내용물은 5,000원으로 만든 게 분명하다고 믿을 정도로 충격적이에요. 흰색보다 좀 더 matte하고 순간적으로 시원 촉촉하게 발리는 듯 하지만요. 덧바르는 일순간 pigment 입자들이 둥둥 떠서 뭉쳐서 퍼프에 다 껴버리고 나머지는 모공에 쏙 끼이는 기묘한 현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에 스펀지를 빼서 주먹으로 꽉 짠 다음에 클리오 파데를 부어버리고 싶은 패키지 때문에 이만 줄일게요. 자, 이제 이놈들을 어서 지워냅니다. 지워낸 피부가 훨씬 더 빛나는 듯한 이 느낌은 제가 어제 48시간 자고 와서. 다음 두 개의 파운데이션 리뷰 시작할게요. 멘탈 잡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오늘 험난한 여정 예상되고요. Perfecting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서 커버력이 있을 줄 알았지만 굉장히 매우 sheer한 파데였어요. 어느 정도 노란 칙칙기는 잡아주는데 잡티나 dark는 여전하고요. 컨실러나 다른 커버력 있는 제품이 반드시 함께해야 할 것 같은데 웃긴 게 이 녀석 베이스 안 깔았을 때 가장 밀착력이 좋고요. 뭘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나중에 토해내더라고요. 코 옆이 몽글몽글 끼기 시작하면서 지속력도 안 좋았고요. 이것저것 뭐 layering 해보다가 고고하게 단독으로 발라야 가장 예쁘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반대쪽은 트레이슬리스 라인의 오리지널 제품인가봐요. 근데 웃긴 게 같은 호수인데 톤이 달라요. 톰포드의 모든 파데들이 호수가 지맘대로인 게 아주 화가 났지요. 커버력은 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Perfecting보다는 조금 더 묽게 발리고요. 특유의 바세린 광택의 고급스러운 질감을 내긴 하지만 전혀 커버엔 도움이 안 됩니다. 나스 컨실러와 병행했는데도 또 이 녀석 밀착력이 떨어지더라고요. 아주 고고해요. 제품 목적 자체가 커버에 없어요. 그냥 태어난 대로 살자. 대신 조금 고급지게 광택나게 해줄게. 난 톰포드잖아. 자랑스러워하렴. 약간 이런 정도로 들립니다. 어디서 자꾸 이 녀석의 목소리가 들려요. 아, 이 제품 얼굴이 아니라 마음에 바르는 제품인가요? 다음은 이 두 가지입니다. 그냥 톰포드 파데를 다 쓸어왔고요. 이 제품은 스틱 제형인 만큼 커버력이 다른 파데보다 높았어요. 트레이슬리스 자체의 바세린광이 그대로 보여지기 때문에 저거보단 난데 10,000원 싸고요. 덧발라도 뜨지 않는 게 쿠션들보다도 나았죠. 아, 이제 좀 숨통이 트이네. 요건 솔직히 톰포드만의 질감 표현을 느끼고 싶다면 구매할 만합니다. 하지만 지속력은 그닥 기대하지 마세요. 자, 이어서 waterproof 파데 컨실러예요. 이름이 컨실러란 말이 들어간 만큼 가장 커버력이 높았던 제품인데요. 맥의 프로롱웨어 너리싱 waterproof 그 52,000원짜리가 생각나는데 정확히 2배 값이네요. 정확히. <laughs> 둘 다 쫀쫀하게 발리는데 톰포드 쪽이 좀 더 semi-matte하게 마르고요. waterproof 목적에 더 가까운 듯 보입니다. dark 부분을 보면 확실히 커버된 게 보이죠? 여름을 타겟으로 좋은 제품인데 제가 점원분께 듣기로는 단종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톰포드 파데 여정이 끝났는데요. 굳이 톰포드로만 베이스를 깔자면 저는 존존 Illuminating Primer에 커버력이 거의 없는 컨실러로 dark를 먼저 가리는 듯한 기분을 내주고 그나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형인 waterproof 파운데이션을 전체 덮어 마무리해볼게요. 그리고 두 가지 파우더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Translucent Finishing Powder 2호입니다. 근데 얘는 사실 전혀 translucent 하지 않은데 이름이 왜 translucent일까 좀 의문이었어요. 손등 위에 발라봐도 손등을 커버할 만큼이었거든요. 내장 브러쉬로 발랐을 때는 특히나 양 조절이 좀 어렵고 커버력이 있어서 finishing보다는 추가 커버를 위한 컴팩트 파운데이션으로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다음은 illuminating 파우더입니다. 에? Illuminating이요? 일단 펄 입자는 전혀 없는데 illuminating 하겠다는 자신감 좋습니다. 그러나 손등 위에 올려봤을 때 털과 주름 사이에 낑기는 것이 양 조절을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싶은 제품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파데 위에 올렸을 때도 안 바른 것만 못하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들뜨는 모습이 내 9만 원이 예. 충실하게 내장 브러쉬를 사용했는데 얘는 특히나 이런 내장 브러쉬 같은 양모를 쓰면 더 양 조절이 안 돼서 아예 다른 곱디 고운 브러쉬를 써야 그나마 구제 가능한 제품인 것 같아요. 합쳐서 17만 6천 원. 파우더 두 개 합쳐서 17만 6천 원은 반얀트리 호텔 저녁 식사 2인 값이네요. 하하, 거기나 갈걸. 다음은 이제 좀 숨통이 트일 제품들입니다. 두 개의 contouring 제품 가져왔고요. 첫 번째는 톰포드에서 많이들 사는 Shade and Illuminate 0.5호입니다. 기존 1호가 인기가 많아서 한국인 피부에 맞춰 반톤 밝은 0.5호가 나왔대요. 1호보다 조금 더 밝고 붉은기 없이 나와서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좋았던 기억이 나고요. 이런 크림 타입 제품은 이렇게 빽빽한 dense한 파데 브러쉬 사용하시면 매우 쉽게 발라집니다. 사실 크림 제형이라 걱정했는데 제형 자체가 너무 묵지 않고 semi-matte한 finish라서 파우더가 올라간 피부 위에도 잘 펴발라졌어요. 이 제품은 아주 강력하고 확실한 발색을 내기 때문에 shading에 목숨 걸고 싶은 저 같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지속력도 매우 괜찮았고요. 그리고 특히 이 하이라이터는 손으로 톡톡톡 올렸을 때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광을 내면서 피부에 윤광을 더해줍니다. 파우더로 마무리했지만 물광 파데를 올린 듯하게 변했죠? 아주 명확한 목적이 있는 제품인 만큼 9만원이 아깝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세! 다음은 하이라이터 bronzing 듀오 제품이에요. 얘는 가루 날림이 전혀 없는 모형 같은 제형이라서 fluffy한 인조모 브러쉬로 잘 발릴 것 같습니다. 어두운 컬러는 광대 바깥쪽에 입체감을 더해주는 bronzing을 할 때 쓰면 좋겠고요. shimmer가 있으니 그림자 효과보다는 광택으로 양감을 잡아줄 수 있겠죠. 그리고 위쪽의 하이라이터는 매끈한 화이트 베이지 광을 더해주는데요. 제 브러쉬와 함께 사용했을 때 시너지가 굉장히 좋네요. 가루 날림이 없고 엄청 잘 안 덜어지는 거 봐서는 한 8년 정도 두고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1년에 10,000원 정도 해서 86,000원이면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갑자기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8만원에 대한 정당한 이유를 제가 지어내고 있죠. 하지만 둘 다 매우 인상 깊은 제품이었어요. 다음은 브로우입니다. 이 제품 무려 72,000원. 웬만한 백화점 파데값보다 비싼데요. 이제 이때쯤 되면 화장품의 합리적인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게 됩니다. 여기 써있는 글씨가 진짜 14K 골드로 만들어졌을까요? 뭐 끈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분필 같지도 않은 딱 적당한 경도의 심이 브로우를 정말 빠르고 쉽게 그릴 수 있게 만듭니다만 72,000원. 이 taupe 색깔은 약간 붉은기가 들어가 있지만 안정적인 브라운이라 대부분 한국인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지만 72,000원. <laughs> 다음은 브로우 마스카라입니다. 삼각형 모양의 솔에 부드러운 그레이 브라운 컬러가 보기엔 좋았지만 사실 발라보고 실망했죠. 액체가 묽어서 눈썹 색이 변한다기보다는 눈썹의 방향만 잡아주는 정도였고요. 로드샵의 흔한 제품들보다 눈썹 색깔 코팅 면에서는 부족합니다. 네, 다음 55,000원이요. 자, 이제 마스카라로 넘어갈 차례예요. 작은 놈, 큰 놈 준비해왔고요. 정말 이 비싼 고급 패키지에 자국 남는 이 스티커 너무 짜증납니다. 뭔지 알지? 일단 손등에 발라봤을 때 둘 다 파이버는 안 들어있었어요. 먼저 울트라 랭스부터 발라보면 한 올 한 올 충실하게 진하게 발리지만 용액 자체가 너무 무거워서 한껏 올린 제 속눈썹을 처지게 만들었습니다. 파이버도 없는데 어디가 lengthening이죠? 반짝반짝해서 워터프루프인 줄 알았지만 그것도 아니고. 반대쪽은 솔이 좀 더 크고 두꺼운 익스트림 마스카라예요. 익스트림하다고 했는데 울트라 랭스보다 가벼웠고요. 어디가 익스트림이죠? 정면에서 보시면 그닥 쫑쫑 올라가지 않은 것이 좀 처져 있는 모습이죠. 둘 다 윗lash에는 별론데 언더는 어떨까요? 일단 울트라 랭스는 솔이 작고 한 올 한 올 정확하게 코팅을 해주니까 꽤 쓸만한데 뭐 꽤 쓸만이라는 평가로 6만원 지출은 좀 크고요. 익스트림 마스카라는 솔이 너무 커서 전혀 바를 수 없습니다. 마스카라는 둘 다 전혀 안 되겠네요. 다음은 리퀴드 아이라이너입니다. 이 녀석은 한쪽은 브러쉬로 돼 있고요. 한쪽은 좀 짤뚱한 펠트지로 되어 있어요. 좀 유용해 보여가지고 구매하면서 우와 했던 녀석인데 어떨지 볼게요. 일단 펠트 팁 쪽은 발색이 굉장히 세고 팁의 탄력이 강해요. 근데 막상 눈에서는 쉽게 핸들링하기가 어려웠는데요. 무엇보다 펜슬 자체가 너무 무거워서 라인의 디테일이 떨어집니다. 왠 줄 아세요, 여러분? 여기에 금이 들어있거든요. 반대쪽은 브러쉬 라이너입니다. 굉장히 끝이 미세하고 뾰족하고 발색이 좋아요. 흐릿한 터치가 없죠. 근데 마찬가지로 너무 무거워서 그리기가 여간 쉽지 않아요. 지속력은 어떨까요? 양쪽 눈 다 그렸으니 1분 정도가 지났는데 손에 번짐 테스트를 해보면 말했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군요. 두 분 다 너무 쉽게 지워지는데요. 다음은 하이라이트 펜이라고 하는 제품 볼 거예요. 얼굴에 상당히 많은 제품이 올라가 있으니 좀 지워내고 프라이머, 파데, 컨실러를 다시 올린 뒤 한번 테스트해볼게요. Illuminating 하이라이트 펜입니다. 일루미라서 그래서 기대했던 제형과는 완전히 다르게 핑크 분필 느낌의 매트한 제형이에요. 밝은 핑크색이 아주 잘 나는 제품이라 베이스 단계에서 컬러 corrector로 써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름이 하이라이터네요. 하지만 제가 하이라이터로 쓰기에는 너무 매트해 보입니다. 쉬머나 광택도 전혀 없고요. 이건 딱 피부가 굉장히 흰 분들이 다크서클에 푸른기 가릴 때 뭐 밑바탕에 까는 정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속력도 뭐 나쁘지 않겠네요. 가격은 68,000원. 이야.
자, 이제 시간이 좀 지났으니 아까 아이라이너 발라놓은 거 한 번만 더 문질러 볼게요.
슝. 네, 아주 잘 지워집니다. 맨손가락에 미량의 땀으로도 이렇게 지워지는 거 보면 더운 날, 피지 분출하는 날 눈물에는 전혀 소용이 없겠네요.
패스. 네, 잘 지워지는 라이너 찾는 분들 한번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솔레이 글로우 드롭스 2번입니다. liquid 제형의 골드빛 하이라이터인데요. 손등에서 굉장히 촉촉하게 발색이 되네요. 손등에 뼈가 수분을 머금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쿠션 퍼프로 얼굴에 톡톡톡 올려봤습니다. 엄청 light한 수분 에센스처럼 발리고 water는 싹 흡수되거나 혹은 증발되면서 shimmer만 남아요. cooling감도 있고요. 파운데이션과 섞어도 좋을 것 같고 피부에 올려도 지속력도 좋아 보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목적이 정확하기 때문에 꽤 쓸만하죠. 표현력도 확실하고요. 얼굴을 정말 고급스럽게 골드로 빛내고 싶을 때 베이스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퍼프로 올려주면 촉촉하고 반짝이게 보이는 그런 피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 마음에 드네요. 자, 이렇게 톰포드 one brand 첫 번째 편 베이스 편이 끝났습니다.
정말 참담함을 이루 말할 수 없는, 내가 그 돈으로 백화점에 다시 한번 간다면 프라다에 갈 것인가, 입생로랑에 갈 것인가, 발렌시아가에 갈 것인가, 헛된 꿈을 꾸게 만드는 소비였습니다. 돈이 너무 아까워. 아니 이게 제가 말했잖아요. 계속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라고 아세요? 너무나 익숙한 개념이 무너져 버리는 거죠. 저는 톰포드 뷰티 제품을 쓰면서 이게 화장품 가격에 대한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 일어났어요. 파데가 막 9만원, 8만원, brow가 72,000원. 이게 도대체 화장품 가격입니까, 여러분? <laughs> brow가 어떻게 72,000원 할 수가 있죠? 말이 안 돼. 난 진짜 개념이 망가진다니까, 머리가. Brow가 72,000원 할 수 있구나 이러면서. 그 72,000원을 제품의 품질과 비교를 했을 때 과연, 아니 좋긴 좋아. 좋아. 잘 그려지고 엄청 좋아요. 근데 72,000원이에요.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까? 톰포드에선 맞습니다.
아직도 겔랑이나 혹은 뭐 세르주 루틴이었나 뭐 하여튼 비싼 브랜드 있어요. 화장품 브랜드 중에서 좀 말도 안 되게 비싼 브랜드들 꽤 있는데 좀 톰포드가 저 색조 중에선 좀 크게 맞은 것 같아요. 정말. 오늘 톰포드 메이크업에서 어쨌든 베이스에서 그나마 기억에 남는 것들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억지로 좀 찾아볼까? 뭐가 있냐고 도대체. 뭐가 있냐고. 그래, 뭐 몇 개 있어. 근데 내가 이거를 추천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가격이 너무 비싸갖고 이거를 추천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난 진짜 이러고 있어요, 솔직히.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잠깐만, 가격 좀 확인해보자. 이게 얼마야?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요 프라이머 89,000원입니다. 90,000원이고요. 품질로 봤을 때는 한 40,000원이어도 될 뻔한 느낌? 50,000원이면 좋겠는 느낌? 30,000원이면 더 좋겠는 느낌이죠. 근데 90,000원 주고 이 프라이머에서 얻을 수 있는 게 과연 90,000원어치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 일어나요. <laughs> 그러면서 약간 그런 생각이 들죠.
아, 이거는 그냥 이 감성을 사는 거구나. 내가 톰포드 이 프라이머가 화장대 위에 있으면 그날 아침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그 감성이 5만원. 그리고 실제 이 프라이머의 가치는 4만원입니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베이스 제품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제품이고 옛날부터 주변 유튜버 지인들이 추천을 하던 제품이어서 Illuminating Primer였습니다. 자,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제품은 요 솔레이 Glow Drops liquid highlighter 제품인데요. 가격은 58,000원. 이게 9만원짜리가 방금 지나가서 그런가 굉장히 저렴하게 느껴져요. 아주 싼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솔직히 목적이 확실해요. 굉장히 촉촉하고 지속력 좋은 하이라이터를 남길 수 있는 그런 목적에서 뭐 58,000원 괜찮습니다. 이 제품도 저는 자주 쓸 것 같고 굉장히 쿨링감도 좋았고 여름에 골드 메이크업과 잘 어울리는 그런 룩을 보여줄 것 같은 제품이었어요. 다음 기억에 남는 아이템은 브로우. 솔직히 명품 브랜드 브로우 치고 괜찮은 제품 사실 못 봤거든요. 제가 one brand 하면서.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아, 괜찮네? 명품 브랜드에서 나온 브로우 치고 굉장히 인상 깊은 제품입니다. 가격 72,000원. 리필 포함이에요. 그렇지만 이 가격을 생각했을 때 분명 브로우 펜슬은 저기 미샤에서 2,500원에 판매하는 그 펜슬이 있고 72,000원에 판매하는 이 펜슬이 있으면 분명 여기 써진 로고는 14K가 분명하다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여기 요거 다 14K 갈아서 넣은 거가 분명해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것이 72,000원일 리가. 그렇지만 좋았습니다. 넘어갈게요. 돈 얘기만 하네 오늘. 돈 얘기.
자, 다음 기억에 남는 제품은 톰포드의 Shade and Illuminate 팔레트 새로 나온 0.5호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93,000원이라고 뜨기도 하고 85,000원이라고 뜨기도 합니다. 이 질감이 마음에 들었어요. 질감이 굉장히 얼굴을 촉촉하고 고급져 보이게 빛나게 만드는 질감.
그리고 여기는 뭐 금이 들어갔겠지. 그러니까 이게 86,000원, 93,000원. 유명한 제품이죠. 거기까지만. 그 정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았던 제품은 또 비슷해요. 이 친구 Skin Illuminating Powder Duo입니다. Moonlight고요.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하이라이터. 기존 로드샵이나 타사 럭셔리 브랜드에서도 이런 질감을 사실 찾기는 좀 어려워서 가격대가 좀 비싸더라도 유니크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구매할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개소비, 과소비. 오늘의 괴소비, 과소비에다가 그냥 이 붙인 거예요. 괴소비. 오늘의 괴소비 톰포드 뷰티 one brand 베이스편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이어서 색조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색조편은 조금 더 기대하셔도 좋아요. 오늘보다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 좀 덜할 겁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오늘 가장 충격적인 가격의 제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두 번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